안녕하세요. 반딧불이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핵심 이슈를 시간순으로 정리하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차트 포인트와 이번 주 에프오엠씨 의사록 프리뷰까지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수요일에 발표된 칠월 씨피아이입니다. 전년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코어 씨피아이는 전년 대비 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코어 씨피아이가 애매하다는 표현은 에너지, 식품을 제외한 서비스 중심 물가가 잘 내려가지 않고 느리게만 떨어지는 상태를 뜻합니다. 대표적으로 주거비 같은 서비스 물가가 높게 유지되면서 전체 코어 물가가 완고하게 내려오는 상황을 말합니다. 즉, 디스인플레이션은 진행 중이지만 코어의 하방 속도가 느리다. 즉, 그래서 금리 인하 속도를 빠르게 가져가긴 부담스럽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다음날 목요일에는 피피아이가 발표됐습니다. 칠월 피피아이는 전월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전년 대비 삼 점 삼 퍼센트로 강한 상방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특히 서비스 마진이 상승을 주도했고 생산자 물가가 이렇게 강하면 앞으로 소비자 물가에 상방 압력이 될 수 있어 시장의 인하 기대를 일부 제약합니다. 금요일부터 토요일 사이에는 트럼프와 푸틴의 회담이 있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합의 없이 종료됐습니다. 트럼프는 휴전보다 평화협정 프레임을 강조했고 푸틴은 상호 이해 수준의 언급에 그쳤습니다. 요약하면 휴전 합의는 없고 후속 협상 가능성만 남긴 채 헤드라인 리스크가 지속되는 구간입니다. 자금 흐름은 이더리움 현물 etf 일별 플로우를 체크하겠습니다. 지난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사 일 연속 순유입을 기록하였으며 금요일에는 소폭 순유출이 있었습니다. 주간 합계는 약 이 점 팔오 비 순유입으로 큰 틀에서 이더 쪽 수급은 우위를 유지했습니다. 이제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네 시간 봉입니다. 상단은 백이십일 케이에서 백이십사 케이, 이 구간을 거래량을 동반해 재돌파를 하면 모멘텀 복원이 유력합니다. 하단은 백십육 케이가 일 차, 백십이 케이 이 차를 지지로 보되 백십육 케이 이탈 시 변동성 확대에 대비해야 합니다. 트레이딩 플랜은 두 가지입니다. 롱 시나리오로 백이십일 케이를 다시 정복한 뒤 되돌림이 나올 때 전일 retest에서 분할 진입, 손절은 재하향을 둡니다. 두 번째 숏 시나리오 관점입니다. 백십육 케이가 하방 이탈이 되고 아래에서 하락 고점이 만들어지면 단기 숏 포지션으로 진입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네 시간 봉입니다.
키 레벨은 사 점 육 케이에서 사 점 칠 케이 상단입니다. 이 상단에 안착하면 ETF 수급 드라이브가 재점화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일일 순유출이 전환이 이어지고 비트코인이 동반 조정이 된다면 사 점 삼에서 사 점 사 케이 박스 하단까지는 관망이 안전합니다. 돌파 진입은 절반 익절 후 trailing으로 추세 동행을 운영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에프오엠씨 의사록 프리뷰입니다. 한국 시간 팔월 이십일일 새벽 세 시에 공개됩니다. 세 가지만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 관세가 물가로 전이되는 경로에 대한 위원들의 리스크 평가 강도를 보시면 됩니다. 상방 위험을 얼마나 경계하느냐가 중요하며, 두 번째는 구월 금리 인하에 대한 조건부 톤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수요 고용 둔화와 언급의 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사록 이후에는 잭슨홀 미팅이 있는데 파월 의장 발언이 이어지므로 연속 헤드라인 구간을 유지해야 합니다. 비둘기 톤이 진행된다면 미국 국채금리가 내려가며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단을 재도전할 가능성이 높고, 매파 경계 톤이면 비트코인은 백십육 케이 지지 테스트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종합해보면 지난주 씨피아이는 온건했지만 코어가 애매했고 피피아이는 강한 상방이 있었으며 트럼프와 푸틴의 회담은 합의점이 없이 종료되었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유입 마지막 날 유출로 주간 순입이 우위였습니다. 이번 주 방향은 에프오엠씨 의사록과 잭슨홀 미팅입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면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